그렇지. 여기를 그렇지. 한 다음에 됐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했던 거를 우리가 했던 걸 이렇게 빼. 이렇게 빼. 그 다음에 놓고 이렇게.
테이프에 테이프.
이제 빼면 돼요. 종이 빼요. 오케이. 이렇게 문질러주고 쭉 눌러주면은 여기 가운데를 탕탕탕탕. 긴 거부터 말고 짧은 거부터. 그렇지. 부드럽게 세게 그리고 오 지금 최고 최고 최고.
오.
오, 알았다 알았다.
했어. 일 분.
네.
오.
다금 다금 바 리. 자, 오늘 그릴 생선이야.
생선.
이 아저씨가 생선 박사예요.
생선 왔어요?
이 아저씨는 어떤 걸 많이 알까?
네, 물고기에서
물고기를 엄청나게 많이 알고 있어. 이거예요, 이거.
이거?
보여요?
이거죠.
오! 보여요? 그림 보여요? 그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지
나왔다. 바로 이거야.
열심히 한다.
이게 뭐라고요? 제주도?
저도 알아요.
물고기 이름 뭐라고요?
뭘까요?
우리 뭐 먹기로 했죠? 아까 노래 부르면서?
음, 다금바리.
Yes!
예, 다금바리, 다금바리. 떠나요. 둘이서 음, 헐 맞았어요.
누구랑 먹기로 했죠, 근데?
선생님이요.
아니야.
엄마랑 아, 아빠랑.
아니, 아빠랑. 어, 그치. 엄마 아빠랑 먹어야 돼.
네, 엄마 아빠 먹어야 돼.
선생님이랑 먹으면 안 돼, 그거.
엄마 아빠 먹어야 해요. 아, 다금바리.
다금바리야. 생긴 거 자세히 봐야 돼.
나, 아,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것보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렇지. 진짜가 맛있어. 이게 무늬가 어때요?
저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이렇게 생겼어.
뿌족뿌족하게. 네, 다시 어떨게요? 진짜.
아, 패턴도 하고 이런 이런 다른 사람한테도 뭔가 이렇게 많은 정보까지는 아니겠지만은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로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여기서 그림 그리기 편할까요?
아, 그래 편해요. 보고 계래요.
진짜로?
진짜랑 가짜랑 그려주세요. 알겠죠?
네.
지금 그리는 건 진짜예요, 가짜예요?
아이디어 좋다.
진짜예요.
되게 잘할 것 같아, 내가 볼 때.
진짜 똑같이 해주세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서 목이
자기
뭐 더, 뭐, 뭐야지.
막연해서. 오, 얼룩덜룩한 것도 진짜 괜찮아.
가끔씩 실수하셔서 그렇지. 됐어요 이제?
아, 진짜 가짜 다금바리 그렸어요, 다금바리.
뭘 그렸다고?
다금바리.
다금바리가 뭐야?
물고기예요. 제주에 사는.
어, 이 위에 있는 거 얘잖아요.
네.
얘 이름이 뭐라고 돼 있어요?
다금바리, 능성어.
어, 얘 능성어였어. 다금바리가 아니었어.
이게 아니라 이게요.
이게 진짜 다금바리.
진짜죠.
얘는 뭐야?
이거는 가짜.
가짜.
이건 진짜고 이건 가짜.
진짜.
아, 나 진짜 다금바리?
가짜 다금바리. 가짜.
가짜?
뭐가 진짜야?
이게. 이거 아니라 이게.
그렇지. 지, 이게 진짜 다금바리.
이게 아니라 이게요. 진짜죠.
얘는 뭐야?
이거는 가짜.
가짜.
잘 그렸나?
엄청 잘 그렸는데요?
엄마한테 칭찬해줘야겠네.
잠깐만요.